팔십사 종의 템플릿, 다양한 업종이 있는 어, 테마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보여드릴 테마는 이제 Astra라는 건데요. Astra라는 거는 이제 워드프레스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은 좀 들어보셨을 만한 어, 그런 테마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어, 굉장히 템플릿이 많이 있는 편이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은 템플릿이 엄청나게 많이 있고, 보면은 이제 이거는 사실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플록스라는 테마보다는 템플릿이 어, 강하진 않아요. 근데 퀄리티가 플록스만큼은 아닙니다. 이제 그렇지만 어, 이 테마의 진짜 좋은 점은 이런 이제 호환성이 좋다는 건데요. 지금 어, 지금 블로그도 있고 어, 온라인 스토어, 이커머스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친구를 이제 어떻게 활용을 했었느냐면, 아, 여기 이제 런대시 아카데미라고 이제 엘엠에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엘엠에스라는 게 뭔지 아시는 분, 나는 엘엠에스가 뭔지 안다. 일 번, 나는 엘엠에스가 뭔지 모른다. 그래서 엘엠에스가 뭔지 모를 수도 있어요. 이제 엘엠에스는 이제 강의 사이트를 말합니다. 그래서 강의 사이트가 이제 뭐 러닝 매니지먼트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제 교육을 총괄하는 건데요. 이제 예로 들면은 이제 교육이라고 해서 이제 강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강의도 있고 전자책도 있고 코칭도 있고 컨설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강의 사이트의 템플릿을 활용을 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런대시라는 그런 뭐 플러그인 회사에 호환이 되는 뭐 템플릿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런 강의 사이트를 만들 때 어, 강의 사이트에 쇼핑몰도 넣고 싶고, 블로그도 넣고 싶고, 뭐, 이렇게 종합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그럼 예로 들면, 어, 지금 팀장 사이트라고 하면은, 이제 고객의 눈 사이트. 여기는 이제 강의도 수강을 하고 결제를 할 수도 있고요. 여기 이제 칼럼을 써서 칼럼에다가 에스이오를 할 수도 있고요. 그 즉, 블로그 기능도 넣고 싶고, 그다음에 강의를 결제를 해야 되니까 이제 쇼핑몰 기능도 넣어야 될 거고, 결제 기능 넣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 에스이오 기능도 넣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강의 기능도, 강의 재생 기능도 넣어야 될 거고, 뭐 전자책 기능도 넣어야 될 거고, 전자책을 이렇게 뷰어 형태로 볼 수 있는 것도 넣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어떤 하나의 홈페이지에 블로그도 하고, 뭐 강의 사이트도 하고, 쇼핑몰도 하고, 여러 가지를 넣고 싶을 때 가장 좋은 게 아스트라라는 테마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뭐 여기다가 이제 뭐 더 이상한 짓도 막 할 수 있거든요. 이상한 뭐, 뭘, 뭐 예약 사이트를 넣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이런 테마라는 거는 이제 결국에는 어, 호환성의 단계로 들어가고 속도라는 단계로 들어가게 되는데 아무래도 템플릿이 너무 많은 테마라고 하면은 기능적으로 봤을 때 나중에 추가될 플러그인과 뭐 예를 들면 뭐 타이핑 이펙트라든지 그런 것들을 넣었을 때 충돌을 하게 되는 경우가 분명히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아스트라는 굉장히 초경량 테마이기 때문에 다른 기능을 나중에 추가를 한다라고 해도 이게 코드끼리 겹치거나 호환이 안 되거나 그럴 상황이 없기 때문에 이런 템플릿의 퀄리티나 양은 좀 적을 수도 있으나 나중에 호환성을 생각했을 때, 나중에 속도를 생각했을 때 굉장히 어, 좋은 테마여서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리게 되었고요. 뭐 템플릿도 나쁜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매거진 템플릿 하나만 볼게요. 아스트라 템플릿도 뭐 나쁜 수준은 아니에요. 뭐 이런 뭐 푸드 이런 거 간단하게 한번 봐볼게요. 엄청 뛰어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쁜 수준은 아닙니다. 음, 이런 느낌. 그냥 깔끔한 느낌이죠. 음. 각각의 그래서 또 장, 장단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테마마다. 테마의 장점은 이제 템플릿의 퀄리티나 양은 아니지만 굉장히 빠르고 딱 누르면 바로 열리고 이런 것들이 있죠. 많은 홈페이지 하나에 많은 거를 넣고 싶은 사람한테 적절한 이제 그런 것으로 보이고요. 아스트라 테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수정이 매우 편리하다. 그리고 엘리멘토 위젯과 호환 이런 것들은 가장 좋고요. 가장 빠릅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이제 다국어 사이트 같은 것도 넣을 때 어, 플러그인과 연동이 다 되기 때문에 어, 가장 기능적으로 어,